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한 50년이 지날 때, 여러분, 우리 조상들의 죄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난받고 있구나. 그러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시는구나. 그래서 원망과 불평, 그리고 삶에는 삶의 모든 의욕을 다 잃어버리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그리고 해결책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는 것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코로나19로 인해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과 우리의 낙심, 우리의 이 삶의 힘을 잃어버리는 이런 모든 것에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으시고 일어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소리, 불평의 소리를 하나님은 다 듣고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 27절이거든요. 야곱아 어찌하여 내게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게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을 보면 더 와닿아요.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어떻게 표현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야곱아 왜 불평하느냐? 이스라엘아 왜 투덜대느냐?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내게 무슨 일이 있는지 관심도 없으시다고 말하느냐? 와닿죠?
이런 불평의 소리, 이런 투덜대는 소리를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그 불신에 하는 말, 불평하고 투덜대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28절이에요. 28절. 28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사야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현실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을 하게 되고 투덜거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은요, 불신의 죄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고 말하거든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선언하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28절, 29절이에요. 28절, 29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시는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할렐루야. 방송 이 말씀을 좀 띄워놓으세요. 예. 알지 못하고 듣지 못했느냐? 너희가 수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고 알았지 않느냐? 그런데 왜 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왜 원망하고 투덜거리고만 있냐 이거야. 첫 번째가 뭐였죠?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왔다 갔다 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계시고 바벨론 그 포로 생활 현장에서는 계시지 않는 분이 아니고, 한 번 언약하신 하나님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특별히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말해요. 너희들의 고난을 하나님은 잊으셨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고 70년이 되면 반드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야. 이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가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에요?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그랬잖아요. 하나님은요, 땅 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인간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다. 바벨론의 그 나라와 그 나라의 왕까지도 하나님은 다 세우시고 폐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다. 예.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바벨론으로 포로 가서, 아, 하나님은 무능한 분이구나. 하나님은 힘이 없는 분이어서 바벨론의 이 신에게 우리가 져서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바벨론이 섬기는 이 우상을 우리가 섬겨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흔들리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땅 끝까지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너희들이 섬기려고 하는 그 바벨론의 포로의 생활 가서 지금 흔들리고 있는 너희들이 그 바벨론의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고 섬기고 있는데 그 우상들은 어떤 존재냐? 19절 20절이 말했어요. 우상은 장인이 만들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을 입혔고 또 은사슬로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우상은 너희들을 지키고 세우는 신이 아니고 사람들이 세우고 만들고 돈이 없는 사람은 나무로 만드는 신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땅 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다.
그래서 뭐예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주시는 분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야. 하나님이 지혜가 부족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능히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 피곤하지? 힘들지? 살 힘을 잃어버렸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특징은 피곤입니다. 유치원의 어린애들도 아이고 피곤해. 피곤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룻밤 잠을 설쳐도 피곤하고 이해 불가의 일이 벌어질 때도 스스로 밥맛이 없고 피곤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육체가 아니시기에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고 그 힘은 날마다 새롭기 때문에 지치는 법이 없는 분이시다. 도중에 능력이 없어서 지혜가 부족해서 너희들을 포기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얼마나 명철이 측량하기가 불가능한 분이라는 거예요. 명철이 한이 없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는 표현을 했냐면 40장 12절 봐보세요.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에 티끌을 대에 담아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느냐 그랬어요. 사람들이 지금 다 측량의 도구 아닙니까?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어떻게 헤아려요? 뼘으로 어떻게 하늘을 이제 대로 어떻게 땅에 티끌을 담아보겠어요? 접시로 어떻게 산을 다 막대로 언덕을 달아보겠어요? 우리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5절에 대조적으로 보세요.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모든 나라가 통에 한 방울 물 같다는 거예요. 저울에 작은 티끌 같다는 거예요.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힘과 능력을 공급하신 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할렐루야!
문제가 뭡니까? 이런 하나님이 계신데 왜 무능하게, 왜 피곤하게 살아갑니까? 왜 원망하고 투덜거리고 살아갑니까? 문제가 뭐죠? 왜 그러는 거죠? 하나님이 해결책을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힘이 부족해서 명철이 부족해서 너희들을 도와주지 못한 것이 아니다. 29절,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듯 쓰러지되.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소년이라도 피곤해, 곤비해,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져. 이 말은 소년이나 장정은 뭐예요? 인간이 지금 제일 힘 있을 때거든요. 그런 사람도 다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반드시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해결 방법이 뭐냐? 해결 방법이 31절이에요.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할렐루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앙망한다는 말은요, 하나님을 기다린다. 킹 제임스 번역은 기다린다로 번역을 했어요. 오직 하나님만 소망한다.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만 소망한다. NIV는 소망한다로 번역을 했어요. 원어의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룰 것을 믿고 그분만 완전히 바라본다, 쳐다본다는 거예요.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왜 앙망을 하라는 것입니까? 새 힘을 주시리니. 새 힘을 주신다는 말은 힘을 바꾸신다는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인간적인 힘의 공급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지혜가 아니라 위로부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새 힘이에요. 다윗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의지하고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목자일 때도 왕이 되었을 때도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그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이 드셨잖아요. 그리고 새 왕의 시기까지 하나님께 쓰임받았거든요. 왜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세워두시고 그 말씀을 선포하겠어요? 포로로 끌려가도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앙망하면 하나님이 새 힘 주신다는 겁니다. 그걸 모델로 세워놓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페터 파울 루벤스는 사자굴의 다니엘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봐보세요. 그림 봐보세요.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의 모습이 인상적이죠? 한 조각의 하얀 천을 두르고 있습니다. 알몸이죠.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당시 고위직의 명예를 상징하는 붉은 겉옷은 어떻게 되어 있죠? 바위에 던져져 있어요. 이건 힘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자굴에서는 힘이 안 돼. 그런데 다니엘은 사자들을 향하는 것도 아니고 던져진 그 명예를 상징하는 겉옷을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하늘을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 손을 모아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표현하는 것입니까? 사자굴에 던져져도, 명예를 잃어버렸어도, 포로로 끌려가도, 굴 속에 갇혀도 오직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죽음의 자리에서도 하늘을 향하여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나님만 바라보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 문제는 하나님을 앙망할 수 없는 가장 큰 걸림돌이기에 죄 없는 하나님 아들 예수님은 여러분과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신 버림받고 추하시면서도 하나님을 앙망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덤 문을 여시고 그 아들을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니엘의 하나님, 주 예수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설교의 핵심은 뭐냐면, 따라서 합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어떻게 앙망하는 자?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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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오직이 중요해. 하나님을 믿는 것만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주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나는 하나님을 앙망하는가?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사는 것을 기뻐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은 새 힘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캄캄한 가운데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있기에 지금 우리 성도님이 여기 앉아 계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앉아 계실 분 없어요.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를 앙망할 때 마음이 환해지고 독수리가 창공으로 날아가는 것 같고 걸어가도 뛰어도 피곤치 않는 새 힘을 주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는 신자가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사명의 길이죠. 좁은 길이죠. 생명의 길입니다. 주님이 가신 십자가와 부활의 길이죠. 이 길을 가려면 여러분, 내 힘이 아닌 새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에서 다윗이 말하잖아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달려갈 길이 있단 말이에요. 달려갈 길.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달려가야 할 그 길을 잘 달려가려면 하나님 앙망해야 돼요. 오직 주 예수님만 앙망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앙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창조주이십니다. 땅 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할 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또 주님을 앙망할 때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일으키시고 어둠의 세력을 몰아내시는 힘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지혜를 주시고 창의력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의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세요. 독수리처럼 나갈 것입니다. 다른 박질하여도 걸어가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뭐예요? 왜 앙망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앙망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방송부는 내 얼굴 좀 비춰줘요. 말씀 이미 그거 다 지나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할 때 새 힘을 주신다니까요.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앙망하는 시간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하는 시간은 하나님을 앙망하는 시간이에요. 할렐루야. 불치병으로 고생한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을 앙망하세요. 그 불치병을 이길 수 있는 치료의 능력이 임한다니까요. 할렐루야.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 계세요? 하나님을 앙망하세요. 하나님께서 능히 이길 수 있는 풍성하게 채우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새의 능력을 주신다니까요. 할렐루야. 어려운 문제가 산처럼 둘러싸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길이 없어서 답답하고 낙심된 분이 계신가요? 주님을 앙망하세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세요. 창조주라니까요. 명철이 끝이 없으세요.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43장에 가보면 다음 주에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해 가시겠다는 거예요. 이제 정녕 내가 나타낼 것이다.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길이 없어서 답답하고 낙심되고 좌절되고 직장의 문제, 생업의 문제, 결혼의 문제로 앞길이 열리지 않아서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라, 내가 새 힘을 행하리라, 광야에 길을 내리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해야 되는 하나님을 앙망하는 거예요. 앙망하는 거예요. 낙심되고 고난이 당하고 길이 막히고 피곤하고 지치고 좌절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찾아가면 안 됩니다. 세상으로 나가면 속는 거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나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셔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시리니 달려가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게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앙망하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새 힘을 주시옵소서. 어리석게 세상으로 나가고 세상을 가까이 했던 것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오직 주님을 앙망합니다. 주님 새 힘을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헛된 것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으로 나가지 않고 다른 곳을 찾지 않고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앙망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영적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주셔서 주의 길을 잘 걸어가게 하시고 피곤치 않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